안녕하세요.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TCR 어드밴스 SL 모델이에요. 그런데 이 프레임 색상 처음 보시죠? 요거는 custom 도색을 한 프레임입니다. 자전거 custom 도색하는 업체들이 더러 있죠. 그런데 이것은 자이언트 대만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custom 도색 프레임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제가 받은 자전거인데요. 대만에선 나름 활발하게 이 custom 프레임 프로그램이 잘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자이언트 코리아에서는 작년 9월 세미나 할 때 대리점 대상으로 요 custom 바이크, 일명 드림바이크를 소개받았고, 저도 작년 11월에 주문해서 받은 자전거입니다. 자전거의 구성은 TCR 어드밴스 SL 제로급이에요. 약간 그 모든 프레임부터 시작해서 구동계, wheelset, component까지 다 하이엔드로 구성을 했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5년인가 6년 만에 추가 또 기변을 하게 되었는데, 이왕 하는 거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탈 자전거라 생각하고 최상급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프레임은 TCR 어드밴스 SL 프레임이고, 휠은 Cadex 맥스 40, 구동계는 듀라에이스 파워미터가 적용된 구동계입니다. 핸들바는 Cadex 일체형 핸들바이고, 안장은 Cadex의 최고급 AMP 안장입니다. 이왕 custom으로 하는 거 좀 튀어 보이려고 프레임은 이제 골드하고 red 다 chromic한 마감으로 처리했습니다. 약간의 펄감이 들어가 있는 red이고 반짝반짝하죠. Candy red 이렇게 불려도 될 것 같고요. 중간에 down tube와 C tube, 그다음에 C-stay, 그리고 이제 앞에 포크까지 골드와 red가 그라데이션으로 처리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요 별바이크 이니셜인데요. 요거 만져보면 약간의 볼륨감이 있어요. 꼭 상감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것도 다 비용입니다. custom 도색은 일반 기성 프레임보다 좀 비쌉니다. 도색에 대한 비용이 발생하는데요. 패턴도 한 3가지쯤 있고 색상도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처리하는 것 때문에 조금 제한사항이 있는 것들은 가이드에서 충분히 잘 안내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우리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자이언트 코리아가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준비해서 소개 안내해 드릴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 자이언트 스토어에서도 custom 바이크의 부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물론 비용도 많이 드는데 이게 또 매출을 또 올리려고 하다 보면 custom 바이크가 또 얼마나 인기가 있을지는 또 모르겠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수입 브랜드에서 트렉도 프로젝트 원 하고 팩터도 하고 국내 위아이즈도 custom deca를 하다 보니까 수요는 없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기대할 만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라고 있습니다. 나중에 매장에 custom 바이크 부스가 차려지면 색상 디자인 샘플도 직접 확인하고 또 조합하는 데에 도움을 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custom 바이크의 장점은 단순하게 프레임 도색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프레임 외에 각종 component들을 입맛에 맞게 조합할 수 있어요. 제 프레임 사이즈가 X small인데요. X small에는 crank arm 길이가 기본 170mm, 또 handlebar 폭이 400mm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은 handlebar가 약간 flared 타입이지만 아무튼 400mm가 기준인데, custom 바이크를 주문할 때에는 이런 component들도 다 사이즈를 정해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구동계에서 crank arm 길이부터 또 chainring이 compact냐 standard냐 mid compact냐 그리고 sprocket T수까지 다 결정할 수 있습니다. 휠 세트도 꼭 Cadex 휠 세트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SLR 시리즈의 휠 세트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프레임은 어드밴스 SL 프레임뿐만 아니라 어드밴스 프로도 custom 도색으로 주문할 수 있어요. 그래서 handlebar의 폭도 체격에 맞게 주문하실 수 있죠. 키는 크고 또 체격이 날씬한 그런 여성분이시다 그러면 프레임 사이즈는 좀 키우고 handlebar 폭은 갸름한 어깨에 또 맞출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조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동계도 스램은 라이벌부터 또 시마노는 울테그라부터 울테그라 DI2부터 그렇게 구성되는 것 같은데, 그건 자이언트 코리아에서 나중에 우리 라이더 분들을 상대로 안내하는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자이언트 스토어의 몇몇 대리점 대표님들, 그리고 스텝, 자이언트 코리아의 또 우리 직원분들 몇몇 분은 이 custom 바이크를 발주하여 지금 다 받으신 걸로 아는데, 아무튼 이번 시즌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기대됩니다. 자, 오늘 저는 이 모델로 첫 riding을 합니다. riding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의 custom 바이크, 자이언트 드림바이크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